오자마자 사고를 친 밤이님. 이게 이렇게 쓰러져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거 어떡할 거야? 왜 화분을 엎었어? 응? 아, 뭘 발로 긁어. 언니가 치워야지. 밤이야, 왜 그랬어? 몰라? 아니, 아니, 발로 긁지 마. 언니가 꺼내줄게. 응. 야! 언니한테 <laughs> 삑삑이를 떨어뜨리면 어떡해? 뭘 봐? 밥을 많이 드셨나봐요, 모카빵이. 귀엽다. 밤이야, 너 왜 응가 안 해? 밤이, 밤이 너 똥꼬 막혔어? 밤이 똥꼬 막혔어? 왜 응가를 안 해? 밖에 비 와서 오늘 못 나가. 비 엄청 많이 와. 집안에서 응가해야 될 거 아니야. 원래 너 아침에 왕똥 싸는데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48분인데 한 번도 똥을 안 쌌잖아. 먹기만 잔뜩 먹고 밥 두 번이나 먹고 닭가슴살도 먹고 했는데 왜 응가 안 해? 응? 왜 응가 안 해? 응가하러 언니가 비 맞으면서 나갔는데도 응가 안 하고? 졸지 말고 이제 얘기를 해봐. 똥꼬 막혔는지.
어차피 나갈 거야. 그냥 그렇게 하고 나가.
엔진 점화.
가스칸 이거 누가
이륙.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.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된 지난 21일부터.
숨을 안 쉬어서
아, 예뻐. 아, 예뻐.
편해? <laughs> 언니는 무거워. 무릉도 원이세요?
끝. 태도 빗었지요. 앉으세요. 응. 아이, 뽀실뽀실해.
밤이 너무 편하게 잔다. 어? <laughs> 너무 웃기게 생겼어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
이, 발 닦을 거야? 발 닦을 거야?